자, 우리 동네 오세요. 자, 느티나무가 있어요. 빨리 갈게요. 저거 이거 두 배속 아니고요. 그냥 빨리 하는 것 뿐이에요. 여기서 두 배속 돌려보면 더 빠를 거예요. 자, 우리 동네 느티나무들. 자, 시인이 중요합니다. 바로 누굴까요? 신경림 시인이라고 나와 있죠. 신경림. 신인 경림이가 아니고요. 자, 신경림 씨 하면은 우리 대표작이 있어요. 바로 뭐가 있냐? 목계장터. 아주 아주 유명한 작품이죠. 장터. 그래서 신경림 하면 대표작이 목계장터예요. 그래서 이 목계장터 시를 안다라면 신경림 시인의 시적 경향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시적 경향이 내가 중요하다고 했잖아. 쓴 게 거의 다 비슷하게 쓸 거라고. 신경림은 뭐를 사랑했던 사람이냐? 바로 농촌 공동체를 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쓴 시 대부분이 농촌 공동체의 그런 모습들, 거기서 있는 민중의 삶, 요런 거를 주로 쓴 시인이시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또 제목, 우리라고 했잖아요. 우리. 당연히 뭘 강조할까요? 공동체죠. 딱 이것만 알면 돼요. 우리 동네에 느티나무가 아니라 느티나무 들이에요. 자, 그러면 준민씨, 이 들의 품사가 뭐죠? Yes, 맞았어요. 접미사고요. 자, 말 그대로 복수를 뜻하는 접미사예요. 덤벼라. 이 복수가 아니라 말 그대로 둘 이상. 이게 복수가 되겠지? 그래서 복수 접미사가 되고요. 그럼 결국 복수 접미사를 씀으로써 다시 이거예요. 공동체. 함께다. 이런 걸 강조하는 거. 그래서 신경림 시인은 함께 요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팁 하나 줄게요. 모르는 작품이 나왔을 때 제목에 느티나무, 뭐 소나무, 아니면 뭐 벚꽃 이렇게 꽃들이나 자연물이 나오잖아요. 거의 100% 이거예요. 자연물이 나오면 거의 자연물을 통한 깨달음. 과연 그 깨달음이 뭐냐? 요거겠지. 당연히 근데 우리 시적 경향 배웠죠? 뭐? 공동체 끝. 오케이? 근데 여기서 끝나면 또 그렇지. 자, 산비 아래 돌밭에 저절로 나서 누가? 산비탈과 돌밭에 저절로 태어났대. 누가? 느티나무가 되겠지? 근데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결국 느티나무를 통해서 얘기하고 싶은 건 누구의 삶을 얘기하고 싶을까? 농촌 공동체의 민중이라고 했잖아. 그렇다면 이 산비탈과 돌밭을 일구고 사는 사람들이 누구라는 거야? 민중이란 거야. 이 공간 이제 민중의 삶의 터전이 되겠지. 그러니까 시적으로 그냥 해석을 한다면 누구의 공간이면서 느티나무의 공간이면서 결국 민중의 삶의 터전이란 얘기고요. 자, 은지씨, 저절로 태어났대. 태어남. 우리 성주풀이 할 때 했지? 태어났어. 그럼 뭐가 돼? 출생이지. 그럼 출생도 안 뭐겠어? 성장. 그리고 죽음. 요게 가겠지? 그럼 요거 출생 체킹해 주시고 태어났어.
저희들끼리 자라면서, 여기서 저희들끼리의 요 끼리의 뜻풀이대로 속으면 안 돼요. 자, 야, 니들끼리만 놀래? 진짜 니들끼리만 치사하게. 이러면 공동체가 깨진 개념이 되거든. 왜냐면 여기 소수의 집단이 모여있는 걸 끼리끼리라 그러잖아. 근데 그런 의도로 쓰지 않았다라는 거. 그 의미 자체를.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농촌 사람끼리, 그래 우리끼리 뭐 요런 공동체를 강조하기 위해서 쓰인 거지 비공동체가 아니야. 요거 좀 주의해줘. 그래서 끼리의 뜻풀이 넣어가지고 헷갈리게 할 수 있어. 원래 근데 끼리의 뜻풀이는 뭐라고 윤비나? 소수의 떨어짐, 요런 의미야. 뜻풀이 자체가. 근데 여기서는 공동체 강조하려고 쓴 거고요. 저희들끼리 자라면서, 자, 그러면 여기서 자라다에 checking해야겠지? 이제 출생했으니까 이제 뭐 하면 돼? 성장. 그래서 성장이 좀 길어요. 저희들끼리 자라면서 제재발거리고, 제잘제잘거리는 거야. 제잘거리고 떠들어 쌓고. 그럼 제잘거리고 떠든대. 무슨 심상? 청각적 심상. 그럼 지금부터 자라나는 모습이야. 떠들어 쌓고 고에 checking해놓고요. 밀고 땡기고 간지럼도 시키고. 자, 밀고 땡기고 간지럼도 해요. 말 그대로 지금 서로 부대끼며 살아가는 게 되겠지. 또 고에 checking하시고, 시세우고 토라지고 다투고 또 고에 checking하고. 자, 시샘하고 토라지고 다투고, 여기 주의. 시샘, 토라짐, 다툼. 요거 갈등, 부정적 될까요? 안 돼야 돼. 왜? 그냥 애들이야, 애들. 우리가 살면서 싸울 때도 있잖아. 그치? 말다툼할 때도 있고, 그러면서 질투날 때도 있고, 그런 거야. 즉, 일상의 흔한 모습을 얘기하고자 했던 거지. 아, 부정적인 일상을 얘기한다. 안 돼. 그냥 일상의 이 부분은 흔한 모습. 우리 이렇게 살아가요. 그냥 민중 아닙니까? 요거지. 절대 요거 안 된다. 부정적 면모를 강조하기 위해서 썼다. X 무조건. 자, 시든 잎 생기면 서로 떼주고. 자, 그렇다면 시든 잎이 뭐를 의미할까? 얘는 그렇지, 아픔, 상처가 되겠지. 즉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아픔과 상처가 생기면 서로 떼주고, 아픈 거 똑같겠지? 만져주고, 서로 뭐뭐 하면서 살아간다. 위로해주며 서로 연민해주며 포용해주며 이러며 살아가는 모습. 이렇게 싸울 때도 있지만 결국은 위로해주고 연민을 갖고 포용해주고 요런 게 되겠지. 자, 그렇다면 또 다시 끌어안기도 하고 고 또 나왔고, 기대기도 하고 고 또 나왔고. 자, 그럼 이게 바로 무슨 삶의 모습? 끌어안고 기대고 공동체적 삶의 모습 강조하는 게 되겠지.
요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얘기하는 게 되겠지. 자, 그리고 알리스, 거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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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고 있어?
반복.
그거 뭐라 그래?
가군.
정답. 가군인데 얘 go가 뭐야? 예를 들어 사랑한다, 사랑한다, 좋아한다, 아낀다, 니은다, 니은다, 니은다로 끝나는 거 무슨 어미라 그래?
종결.
근데 이거는 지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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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잖아. 무슨 어미?
연결.
그렇지. 연결어미 go가 반복되고 있다는 거. 이제 이거를 연결을 종결로 바꿔치기 하면 틀릴 수 있겠지. 그리고 이렇게 끝에서 반복돼서 생기는 게 우리 각운이라 그러죠. 그래서 각운을 형성하고 있다. 운율감을 드러낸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쓰인 기법 뭐가 될까요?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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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거. 그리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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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문장 자체가 계속 반복되는 거잖아. 비슷하게 뭐가 돼요? 대구도 되고, 그렇지. 열거도 되고, 대구도 되고, 반복도 되고, 다 되고, 알겠죠? 그래서 다양한 삶의 모습 다 보이죠? 다 되고. 자, 끌어안기도 하고 기대기도 하고 이렇게 저희들끼리 자라서는 다 잘 자랐습니다. 이제 늙으면의 치킨, 늙으면. 그럼 출생, 성장, 그 다음 뭐? <laughs> 마땅히 쓸 게 없지. <laughs> 소멸이라고 쓰기도 그러고 죽음이라고 쓰기도 그러고 아직 안 죽었는데 이미 안 죽었는데 여기다 사망 쓰기도 그러고 당연히 여기 성장기를 겪었으면 이제 마지막 와야지. 노년기 오는 게 되겠지. 노년기. 여기서 이제 사망 쓰면 안 되지. 아직 보내주지 말자. 아직 안 갔어. 늙으면 동무나무의 그 썩은 가지랑 슬쩍 잘라준대. 자, 그럼 노년 이제 같이 살아왔겠지. 그럼 이 썩은 가지 왜 뭐 하다 썩었을까? 삶의 그런 어떤 것들 겪은 거, 아픔과 한이 되겠지. 이 한 위로해 주는 게 되겠지. 요거 잘라주기도 하고 세월에 골고 터진 상처는 긴 혀로 핥아주기도 하다가, 그래 웃는 거 잘했어요. 그럼 여기서 긴 혀로 핥아주다 뭐가 돼?
위로.
아니 그러니까 위로긴 위로인데 심상이 여기서 특이해지니까 촉각이 돼야지. 핥아주는 건 촉각이 되겠지. 근데 여기서 또 알아야 되는 거, 자, 뭐를 핥아주겠다고? 상처잖아. 야, 그럼 생각해봐. 여기서 골고 터진 상처야. 그럼 골았어. 그 진물 나와. 치야, 너 핥을 수 있어, 하영이 거?
아,
그럼 이건 무슨 태도야? 당연히 그 더러움 감수하고 내가 해주는 거잖아.
희생적.
희생적, 헌신적 태도가 되겠지. 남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해주고 헌신도 해준다. 늙으면. <laughs> 열매보다 아름다운 이야기들. 자, 열매보다 아름다운 이야기는 뭘까?
자, 우리가 보통 나무가 다 늙어서 열매를 맺지. 그럼 이 열매를 뭐라 그래? 아, 삶에 뭐를 맺었다 그래, 이제.
결실.
그렇지. 결실을 맺었다 그래. 결과물을 만들어냈다 그래. 이해됐어? 근데 그것보다 아름다운 이야기는 뭘까요? 즉 어떤 사람이 대단히 노력해가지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부라는 게 이 사람의 결실 아닙니까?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다는 거? 이게 결과 아닐까요? 근데 그것보다 아름다운 이야기 뭐?
과정.
그렇지. 과정 또는 삶의 지혜 같은 거. 그러니까 돈이 다가 아니다 이런 거지. 그 안에 내포된 뭔가 큰 메시지를 읽어라 이게 되겠죠. 자, 다시 끝나갑니다. 조금만 힘내. 자, 머리와 어깨와 다리에 가지와 줄기에 여기도 속으면 안 되는 게 무슨 법? 머리, 어깨, 다리, 가지, 줄기. <laughs> 뭐야? 뭐냐고?
어떻게 안 달라 머리 어깨 다리 가지 줄기.
뭐잖아 결국.
열거.
열거 돼야지. 여기도 열거 있는 거지. 자, 주렁주렁 달았다가, 자, 주렁주렁 은지.
음상상.
오케이. 그리고 달았다가 뭐 달았다고?
예, 아름다운 이야기들.
이야기를. 아름다운.
어? 이야기를 달았다고?
열매.
이야기를 지금 달아놓겠다고? 추구돼야지. 추상적 개념의 구체화 이렇게 해야지. 이야기를 지금 달아놓겠대잖아. 그럼 추상적 개념의 구체화 나와야 되고 시각적 형상화 나와야 되고 나와줘야지. 이야기를 어떻게 답니까? 아무리니까. 자, 별 많은 밤. 자, 별 많은 밤. 깨끗하네요. 미세먼지가 없나 봐요. 자, 그럼 별 많은 밤. 별이 빛나는 밤. 에에에. 자, 그럼 별 많은 밤. 어떤 분위기 만들어내?
애상.
아니, 왜 애상이 돼? 지금 이 상황에서 왜 애상이 가냐고.
별 많은.
별, 스타. 환상적이지. 저 환상적 분위기, 푸근한 분위기, 동화적 분위기, 그냥 좋은 분위기. 아, good 분위기 있으면 되겠네. 자, 애상은 아니지. 딱 봐도. 별 밝은 밤을 골라. 그것들을. 자, 그렇다면 우리 신. 여기서의 그것들이 뭐야?
여기.
이야기.
이야기들. 그것들을 하나하나 떼어. 윤빈아, 뭐를 또 떼겠다고?
이야기요.
이야기를 떼다가 옹고울에 뭐 하겠다고? 그럼 여기도 또 뭐가 또 쓰인 게 돼? 추구가 또 쓰인 게 돼. 그럼 이 이야기는 나쁜 이야기겠어? 좋은 이야기겠어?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우리 민중의 삶. 아, 떡 하나라도 나눠 먹는 거겠지?
나눠
즉 좋은 것을
공유한.
여기 닮은 사람.
공유한.
공유.
좋은 것을 공유하려는, 이거에도 안 일어나, 이거에도 안 일어나. 혜정이 지금 벌써 와서 좋은 걸 공유하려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겠지. 옹골의 뿌리는 우리 동네 늙은 느티나무들. 자, 그럼 우리 동네 늙은 느티나무들 하고 끝났지. 무슨 종결?
열린 결말.
아니, 그놈의 열린 결말은 명사형 종결.
사형.
명사형 종결이 되겠지. 그럼 명사형 종결을 통해 얻는 거?
여운.
여운이 되겠지. 그리고 또 마지막에 늙은 노티나무라고, 아, 늙은 노티나무래. 늙은 느티나무라고 했잖아. 그럼 결국 이 늙은 느티나무들, 아, 뭐가 느껴져요? 이 늙었다라는 데서. 자, 우리 여기서 늙은 느티나무들에서 그 늙은 노인분들 보면은 세월의 흐름이 있잖아. 그럼 우리가 삶에 힘든 거 있을 때 그 노인분들께 물어보잖아. 하나씩 더. 왜? 뭐를 갖고 있다 그래?
삶의 지혜.
아, 그런 지혜를 갖고 이렇게 쌓아온 거. 아, 진짜 뭐가 있으시다, 이제.
연륜.
그렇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연륜이에요. 연륜.
나 뭐라 했지?
너 연륜이라 그랬어.
연륜. 아, 연륜이라고 했어?
열린 결말.
<laughs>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죠?
연륜이 뭐라 했지?
자, 느티나무, 느티나무 아니에요.